액트 처음으로 떴다. 아, 잠복군. 그래도 꽤 모았으니까 해보긴 해야 돼. 액트 4 몇 발도 있고. 몹도 좀 아름답게 보였어요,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아름답지, 이 정도면. 아름다운 인정. 또 망치질을 좀, 몽둥이질? 광전사랑 망나니. 저건 좀 피하긴 해야 돼요. <laughs> 다는 못 피해도 어느 정도는 렉! 원래. 몹이 좀 많았었나 보다. 렉 걸릴 정도. 법사로 렉 걸릴 정도면 몹이 좀 많긴 했었나 보다. 목포상이 좀 까다로운 게 있어요. 저 잠복군이 까다롭고, 추창병이 까다롭고, 광전사 망나니가 까다롭고. <laughs> 근데 몹이 많으니까 해야지, 뭐 어떡해. 몹 많으면 해야 돼. 몹 숫자가 전부입니다, 무조건. 다 게이지 그나마 어느 정도 주는 애들이라. 게이지 밀고 있죠? 처음 거 딱 잡았는데 밀었으면 대박 맵이란 얘기였다. 아, 근데 망치. <laughs> 아, 망치가 왜. 몹도 없네? 다음 맵인가? 몹이 왜 없어? 큰 맵 같은데 왜 몹이 없어? 아, 지나가면 딱이네, 뭐, 거기. 와, 여기 많다, 여기 많다, 여기 많다. 여기 뭐 있었구나, 거기 없고. 와, 진짜 많다. 와, 뭐 진짜, 이렇게 많은 맵 살다 살다 처음 보네. 아, 이게 돼지였으면 무조건 깨는 건데, 이거 장담은 못하겠다. 이거, 생존기 터지면 이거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. 오, 몽둥이 찜질 저거 피해야 돼. 아, 전기기도도 까다로워. 몽둥이 찜질도 피해야 되는데, 전기기도까지? 환장하겠다. 몽둥이질 지금 10개 이상 피해야 돼. <laughs> 10개를 피해야 돼, 무슨. 그럼 서리빨로 좀 버티는데. 와, 얘네 끌고 합쳐, 이제. 여기랑 합쳐. 알았어, 좀 끌고 오고. 여기 딸피 많잖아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. 해봐. 컨트롤로 극한으로 끌어올려. <laughs> 몽둥이를 피하면 되잖아.
아, 내가 합쳐졌으면 좋겠는데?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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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기사단으로 내가 갑시다, 그냥. 기사단이 말을 안 들으면 내가 글로 가야지. 아, 몽둥이들 한 대 맞을 때마다 훅훅 가. 이거 두 대 맞으면 바로 이거 변칙 터진다. <laughs> 어우, 몽둥이들 진짜. 야, 도관, 빨리 떨어. 야, 도관 빨리 떨어, 차라리. 무서워. 맵이 무서워, 몹들이. 와, 아파. 그냥 갈까? 아, 딸피 많은데? 이걸 가는 건 오바다. 이거 잠복군도 다 잡아. 이 잠복군 게이지 엄청 많이 주는데. 잡기 힘들어가지고. 밸런스 좋아. 잡았고, 다 잡아, 다 잡아. 하수인인 것 같아. 가. 오, 아, 도관! 진짜 떴어!
아직 안 되겠.
말도 안 돼. 길 봐두고, 길이, 왼쪽이다, 왼쪽. 오케이. 길 확인. 도관! 제발, 도관님! <laughs> 대박, 대박, 도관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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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대박.
아직 안 되겠.
길이 어디야? 한 바퀴 돌았는데, 지금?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큰일 났다. 정의를 그냥 잡을까? 아. 그냥 여기 잡을게. 길을 몰라가지고. 잡아야 될 것 같아. 저 잡고 다 잡아가니까. 저 잡고. 망치도 다 잡아. 망치 1%야, 게이지가 무려. 잡았고. 어우, 망치질 근데 겁나 아프네. 노랭이 다 잡았고.
아직 안 되겠.
또 이 정도면 초대박은 아니어도, 길을 몰라갖고 초대박은 아니어도, 이 정도면 대박인데. 겁나 아파. 정의 망치질은 진짜 견디기 힘들다. 정의 지금 두물이라. 아. 파열로 잡죠, 파열로. <laughs> 아파 뒤질 것 같으니까 파열로. 오, 망치질, 저거. 정의 망치질 맞으면 죽는다. 잡았고.
더 기다려야겠.
야, 길이 어디야? 길이 어디야, 길이? 이쪽? 어? 길이 어디야? 여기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. 다음에 제발 다, 대박내, 제발. 오, 또 액트포야. 액트포 좋아.
아직 안 되겠.
돼지! 돼지! 좀비!
기전이
많아, 많아! 애들 많아! 돼지 좀비 개 많아!
시간이 더
제발. 도안도 이 정도면 그래도 선방했고, 선방했어. 도안 선방했고. 이제 기다릴 건 이제 보스빨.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이제 보스빨 남았어요. 이거, 2렙에서 보스 만약에 띄우면은 깰 수 있는 보스 나오면 무조건 깨고, 이제 보스빨 남았어요. 못 깨는 거 나오면 못 깨는데, 렉.
아, 제발. 남은 보스발 딱 하나 남았어. 이 맵에서 보스가 뜬다면은 잡을 수 있는 보스가 나온다? 무조건 깨는 거. 그래서 스냅샷 한번 걸고 됐어. 응징자 좋지. 좀비 좋지. 돼지 많다. <laughs> 돼지 겁나 많다 진짜. 꿈의 맵이야 이게. 드림 맵인데 첫 맵에서 까다로운 애들 있었잖아요. 걔네들로 도관으로 딱 잡고 그 다음 맵이 대박 터지는 꿈의 맵. 진짜 꿈에서만 나오는 그런 맵이 떴어요 지금. 이거 못 깨면은 보스가 그지 같은 거 나왔다는 얘긴데. <laughs> 그러긴 제발 보스 제발. 잡을 수 있는 게 반 넘어. 반은 넘어. 반 이상 잡을 수 있어. 게이지 쭉쭉 밀리잖아. 쭉쭉 밀려. 진짜 웬만한 거 다 잡는다. 진짜 웬만한 거 시간 오래 걸려도 다 잡을 수 있어. 진짜 못 잡는 거 빼고 다 잡는다. 진짜 오래 걸리는 애들도 몇 마리 있는데 걔네조차 다 잡을 수 있어. 게이지 밀리는 거 좀 봐. 와, 미쳤다 진짜. 야, 이런 <laughs> 게이지 이렇게 밀 수가 있냐. 와. 응징자 마무리하고 왼쪽에도 뭐 많을라? 없어. 버려. 이 정도 버려. 대박맵인데 뭐. 오. 길거리 안 잡아도 돼. 어? 다음 맵 아니지? 그렇죠. 속도 먹고. 안 먹어도 됐는데 속도. 일단 여기 한번 잡아야 되겠다. 돼지 좀비가 한가득 한가득. 이거 찍는 것만 조심하고. 딜로스라. 응징자 버리고 돼지만. 아래 가면 돼지 또 많을 거야. 이거 보면 변신하고 가면 되겠다.
한 번만 더 잡으면 뜨겠는데? 여기 조금 적은데? 아래. 응진자. 조금 적은데? 돼지 4마리? 띄우긴 해야 되는데, 보스. 잡으면 뜰라나? 좀비도 있으니까 여기서 뜨게. 아, 이거 안 뜨면 좀 곤란한데? <laughs> 뜨면 괜찮은데 안 뜨면 좀 곤란해져요, 여기서. 뜨길 바라고 잡겠습니다. 돼지 믿는다, 내가. 돼지를 믿는다. 두 마리 잡았고, 세 마리 잡았고, 돼지랑 좀비 같이 잡으면 뜰 것 같은데. 지렁이도 0.01인가 줘요, 마리당. 무시 못해. 요런 상황에는 무시 못해. 어미 쪽에서 어미. 어미도 꽤 주지, 그래도. 아, 됐다, 떴다, 보스 떴다, 뭐야, 뭐야! 떴다, 개대박! <laughs> 제일 쉬운 애! 제일 쉬운 애! 세상에서 제일 쉬운 보스! 이보다 쉬운 보스가 없어요! 깼습니다, 여러분. 죽지만 않으면 깼어, 죽지만 않으면. 회오리 아파, 회오리만 조심해. 회오리! 야, 회오리! 왜 이래? 아, 좀 빼, 좀 빼, 좀 빼. 괜찮아. 예, 좀, 진짜 쉬운 애라. 회오리만 안 죽으면 돼, 회오리 저거. 회오리 훅 갈 뻔했네, 회오리. 오, 야, 야. 왜 이렇게 아파? 중첩이 좀 적구나. 어우, 씨. 이럴 수가, 와. 맵도 대박인데, 두 번 다? 근데 이런 보스가, 세상에. <laughs> 한 방에 벌어 터졌죠, 문이? 죽지만 않으면 깨는데, 저 회오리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회오리 아프긴 아파, 저거. 오, 변칙 터졌다. 회오리, 아씨. 갑니다. 아, 회오리 진짜 왜 이렇게 까다로워. 왜 따라와, 회오리? 어? 아, 좀만 사려. 좀만 사려. 괜찮아. 조금 시간 버려도 돼. 예. 75%까지만 까면은 쫄이 나오거든요? 그때부터 엄청 쉬워요. 지금 좀만 사려도 될 것 같아, 내가 볼 때. 회오리 때문에 좀 사려야 돼, 지금. 회오리가 좀 아프다. 쫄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중첩도 많이 쌓이기 때문에 괜찮아.
파열도 좀 써가면서. 아이, 못 깨는 거 아니야, 설마? 이거 호구가 나왔는데? 아, 너무 방심했나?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회오리가 진짜 아프다. 회오리 피하고. 좀 넓은 데로 왔으니까 회오리 안 오겠지? 아까 좀 좁긴 했어요. 좀 불안하긴 했는데. 근데 75% 이제 시작이거든요? 쫄이 나와. 이제부터 마인 중첩이 계속 쌓인다는 거야. 네, 이제 시작이죠. 거기다 얘가 쫄을 뽑으면서 피가 까여요, 얘가. 자기 피를 깎고 쫄을 소환하는데 피가 까일수록 쫄을 더 많이 소환해. 피가 계속 까인다는 얘기죠, 얘는? 피 이렇게 녹는 거 보이세요, 지금? 피가 반피 됐어요, 순식간에. 몇 초 만에. <laughs> 몇 초 만에. 이래서 쉬운 거예요. 75%까지만 어떻게든 깔 수 있으면은 회오리 피해가지고 이런 호구가 됩니다. 쫄만 잡아도 돼, 사실. 얘. 쫄 잡으면 쫄 또 소환하거든. 그래요. 내가 때린 것도 없어. 피가 지가 까. <laughs> 지가 지 피로 까. 쫄 소환하면서. 이런 너무 쉬운 보스죠, 이거. 밸런스 안 맞는 거지. 말도 안 되게 쉽잖아. 회오리가 물론 좀 아프긴 했다. 죽을 뻔도 했고. 너무 방심하다가. 방심하다 못 깰 뻔했는데 이제 1분 남았는데 게임 깼습니다. 회오리.